안녕하세요. 오늘은 집에서 밀린 컴퓨터 작업하다가 지금 상가를 하나 보러 갈 일이 생겨가지고 예당저수지 쪽으로 상가 보러 갑니다. 다 같이 같이 가보실까요? Let's go! 상가 보러 와서 예산 출렁다리 있는 데 왔어. 여기는 출렁다리 메인 거리는 아니고요. 돌아다니는 그냥 뒷길. 지금은 산책로도 잘 돼 있고 이렇게 주차할 수 있는 공간도 있어서 괜찮네.
저거 뭐야? 뭐 별게 다 생겼어.
음.
그치?
아, 날씨가 추워서 물이 얼었어.
어. 이렇게 어- 날씨는 많이 풀린 것 같아. 그지?
음.
어제 그저께보다, 어.
풀리긴 풀렸는데 그래도 아직 물이 꽁꽁 얼어있어.
근데 와, 이런 거 잘 돼 있다.
음.
신경 많이 썼다.
그니까 데크 같은 것도 잘 깔아놓고.
어. 근데 나 이게 뭔지 한번 가보자고.
어. 지금은 저 앞에 있는 건물이 뭔지 궁금해서 가고 있는 중이랍니다. 어, 진짜 물이 꽁꽁 얼었어요. 얼마나 추우면. 저기 보이는 데가 출렁다리. 출렁다리 쪽은 그래도 인기가 많아서 그런지 사람이 많더라고요. 여기는 위험하대요. 주의를 하라네요.
왜? 별거 아니었네?
아, 예, 이 건물은 국가 수위 관측소래요. 하천 수위 관리하는 곳인가 봐.
와, 새 봐.
오, 위에 새, 새가 지금 이동 중인가 봐요.
엄청나.
오우, 엄청 많네.
차 문 닫았어?
물이 얼었어요.
음. 날씨가 오늘은 그래도 좀 덜 추워서 산책하기 괜찮은 것 같아. 오, 새 이동하나 봐요. 엄청 많이 날라. 우와!
뭐야, 무슨 새가 이렇게 많아?
와, 진짜 몇천 마리가 날아가나. 와, 또 날아간다. 오! 뭔진 모르겠지만 철새들인가? 엄청 많이 날아가네. 여기는 딴산 산책로. 딴산? 아, 저기 앞에 있는 게 딴산인가 봐요. 딴산 산책로. 수변공원. 아, 집에서 컴퓨터 작업하다 나왔는데 나오니까 그래도 바람 쐬니까 엄청 좋아요.
야, 그래서 우리는 이제 청소기는 나 나가면 해. 그러면 이제 갔다 그때 확실히 이렇게 옷이 꼼꼼하지 다녀봤잖아. 하루로 보면 꼼꼼하지가 않아. 그러니까 내가 이제
여기 보면 여기로 가면 딴산 산책로 그리고 수변공원이 나온대요. 반대편으로 가면 출렁다리. 저기 출렁다리 쪽은 사람이 많아서 산책하려면 사람을 좀 피하면서 다녀야 되는데 여기는 한적해서 좋은 것 같아요. 사람이 거의 없어서 산책하기에도. 예산에서 산책할 곳 찾은다면 여기 딴산 산책로 여기로 와보세요. 여기 좋아요. 한적해서 열심히 사진 찍는 중.
와, 이거. 자기야.
응?
지금은 오코쌀 피자 포장 주문하러 와서 기다리고 있답니다. 오늘 저녁은 피자. 맛있겠죠?
오늘 저녁 피자 먹을 거야?
그럼 지금 먹는 게 저녁 아니야?
아, 그래? <laughs>
지금 몇 시인데?
지금 다섯 시 돼가.
그니까 저녁이잖아.
네 시 사십 분.
간식이야?
난 간식인 줄 알고 먹었지. 먹으려고 했지.
헐. 저녁밥은 또 따로 먹을 건가 봐요. 돼지. 치즈 크러스트 추가하고 치즈랑 콤비네이션 반반으로 준대. 오빠는 치즈 좋아하고 저는 콤비네이션을 좋아하거든. 그래서 반반으로 시켰답니다. 가는 길에 그리고 블루베리 네 팩에 만 원이라서 블루베리도 사서 갈 거예요. 이제 피자 포장하고 나왔어요. 뜨끈뜨끈 피자. 이제 집에 가서 먹어야겠어요. 배고파.
블루베리.
블루베리 네 팩에 만 원. 얘도 사서 집에 갈 거예요, 이제.
이거 체리, 체리 참, 체리.
안녕하세요. 오늘은 생일 선물로 받았던 물건들 하울 영상이랍니다. 하나씩 같이 뜯어볼까요? 첫 번째로 제가 소니 카메라 샀잖아요. 근데 보니까 이렇게 밑에 끼워서 쓰는 그립이 있더라고요. 이게 잡고 촬영하기에도 괜찮고 밑에 버튼들이 있어서 이제 녹화 버튼 누르거나 뭐 촬영 버튼 누르거나 할 때도 편할 것 같고, 이렇게 밑에 삼각대처럼도 사용할 수 있어가지고 촬영할 때 어, 너무 괜찮겠다 싶어가지고 생일 선물로 받았답니다. 얘는 박스가 너무 커서 박스를 일단 버렸어요. 안에 구성품만 일단 먼저 꺼내볼게요. 제 거 소니 카메라가 화이트라서 이 그립도 화이트로 했답니다. 오, 너무 괜찮지 않나요? 카메라를 따로 사는 바람에 얘를 세트로 안 샀어가지고 조금 불편한 감이 없잖아 있었는데 이렇게 삼각대로도 사용할 수 있고 평상시에는 이렇게 셀카 모드 할 때 이렇게 들고 촬영하기도 편할 것 같고 여기 앞에 버튼들이 있어가지고 사진 촬영, 동영상 촬영, 이렇게 락도 걸 수 있고 어, 사용하기 편할 것 같아요. 그리고 얘는 충전 타입이 아니라 여기 보니까 뒤에 건전지가 들어가는 것 같거든요. 음, 생각보다 유용하게 잘 쓸 것 같아요. 얘는 저, 사용하면서 점점 더 어떤지 사용, 실사용해보고 후기를 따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이 소니 그립이었고요. 두 번째는 두 번째 박스도 개봉해 보겠습니다. 음. 이거는 친구가 보내준 건데, 오, 맥 립스틱이네요. 근데 사은품이 되게 많아요. 파우치도 있고 집게. 집게 진짜 귀여워요. 엄청 조그만한. 네. 보이시나요? 되게 조그만해. 그리고 얘는 프라이머래요. 휴대용이라 여행 갈 때 쓰면 좋을 것 같아요. 요만 조그만한? 이렇게 조그만하답니다. 그리고 선물 받은 맥 립스틱. 요즘 글로우 타입을 잘 쓰고 있는데 얘도 글로우 타입이라 잘 쓸 것 같아요. 맥 글로우 플레이 텐더 토크 립밤. 아, 케이스 진짜 예쁘지 않나요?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색상은 레드빛. 다 립 보니까 레드빛만 없더라고요. 근데 딱 없는 색상이라 잘 쓸 것 같아요. 발색 보여드릴까요? 근데 레드빛인데 막 그렇게 진한 레드빛은 아니라서 데일리로 사용하기에도 좋을 것 같아요. 너무 마음에 드는 색상. 일단 얘는 치워놓고 다음 박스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도 선물, 이번에 생일 때 선물 받은 건데, 어, 얘는 뭔지 모르겠네. 일단 이렇게 박스 안에 이렇게 들어있고요. 얘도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얘도 뭐 본품이랑 사은품인가 봐요. 우선 이 사은품은 뭘까요? 아, 논픽션 가이악 플라워 오드 퍼퓸. 어, 얘도 휴대용이라서 음, 들고 다니면서 쓰기 좋을 것 같아요. 엄청 귀엽죠? 왜 비웃어요?
<laughs> 없잖아.
<laughs> 처음 사용하는 거라서 안 나오는 거예요. 왜 비웃는 거죠?
야, 그냥 그냥 비 오는 거 아니야. 우는 거야, 우는 거. 냄새 좋아?
음, 음. 일단 얘는 본품은, 이 사은품은 향이 가이악 플라워 오드 퍼퓸이었고, 본품은 상탈크림 오드 퍼퓸이랍니다. 얘도 한번 뜯어볼게요. 안 뜯기니까 칼로. 오, 짜잔, 요렇게 들어있어요. 얘는 데일리로 쓰기 좋은 상큼한 우디향? 약간 좀 그런 향인 것 같아요. 어, 어, 얘는 여기 파우치 이렇게 쏙. 어, 엄청 귀여워. 파우치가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음, 얘는 좀 중성적이라 남녀 상관없이 쓰기 좋을 것 같아요. 선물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대망의 마지막 두둥. 어, 요즘 제가 모자를 너무 잘 쓰고 다니는데 마지막 선물은 모자네요. 어허, 완전 쨍한 화이트색은 있는데 이런 약간 따뜻한 느낌의 크림색은 없었거든요. 딱 없는 색상이라 좋은 것 같아요. 일단 모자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잘 어울리나요? 일단 모자가 캡이 쏙 들어와서 좋은 것 같아요. 여기 귀 옆에랑 여기 머리 사이에 여기가 뜨면은 좀 보기 싫잖아요. 근데 얘는 딱 귀 있는 부분까지 모자를 푹 눌러줘서 음, 좋은 것 같아요. 아, 마음에 들어. 내일은 이거 쓰고 나갔다 와야겠어요. 외출할 예정이니까. 이상으로 생일 하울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생일 선물 주신 분들 모두 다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두 번째 하울 영상. 생일 선물이 두 번에 끊어서 와가지고 또 도착했길래 켰답니다. 이번엔 또 어떤 선물이 왔는지 한번 봐볼까요? 짜잔, 짜자자잔. 짜란! 얘는 입생인데, 어, 헤어 미스트. 헤어 미스트랑 이제 휴대용 향수. 어머, 너무 귀엽지 않나요? 여행 갈 때 딱 넣어서 챙겨 다니기 좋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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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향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나중엔 본품으로 큰 거 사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얘는 헤어 미스트. 짜잔! 와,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진짜. 이렇게네? 이렇게. 짠! 음! 좀 어디 특별할 때, 특별한 날 머리에 뿌리고 다녀야겠어. 그리고 그 다음 박스는 짜란. 얘는 뭐냐면요. 음, 어, 스와로브스키. 여기 종이 가방도 들어있네. 얘는 스왈, 뭘까요? 스왈 박스부터가 너무 예쁘지 않나요? 헉, 어머, 완전 깔끔. 저는 액세서리 좀 깔끔한 걸 좋아하는 편이라 항상 데일리로 하고 다니는 걸 좋아하거든요. 오, 길이도 길지도 않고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음, 한번 해볼까요? 어, 어, 해보기 전에 여기 뒤에도. 와, 고리까지 디테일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여기도 다 이렇게 큐빅? 아무튼 이렇게 다 박혀 있어서 반짝반짝 너무 영롱한 것 같아요. 한번 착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길이까지 너무 딱인 것 같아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저 말고 목걸이요. 음, 너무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이것도 완전 마음에 드는 선물. 그리고 이제 마지막 박스는 진짜 이제 얘가 진짜 마지막이거든요. 얘는 좀 박스가 이렇게 커서 뭘지 기대가 되는데요. 한번 뜯어보면, 아하! 어머! 짠! 이렇게 엽서랑 꽃이네요. 어, 엽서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어, 다꾸할 때 써야겠어요. 너무 마음에 드는. 그리고 초콜릿까지. 이거는 편집하다 당 떨어지면 먹는 걸로 할게요. 아, 꽃 선물 너무 오랜만에 봐서 그런지 되게 기분이 좋네요. 생일 선물 해주신 분들 다들 감사합니다. 미스트도 잘 쓰고, 잘 쓰고 꽃도 너무 예뻐서 잘 진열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생일 축하해주신 분들 다들 감사합니다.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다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